자, 오늘은 이구아수로 갑니다. 이구아수. 자, 체크아웃 준비를 다 했고, 큰 딸이 지금 비염 때문에 좀 고생을 하고 있고.
나 고생 1도 안 하지롱.
고생 1도 안 하지롱.
히히.
자, 브라질을 떠납니다. 떠나. 준비 다 했죠?
Hello, what's your name?
Hello, how are you? 자, 떠난다. 완전히 떠난다 이제.
싸늘하다 공기가 맞지?
자, 이제 우리 두 번만 장소 더 옮기면, 자, 마지막 장소는 한국입니다.
그지?
한국.
북한.
북한. <laughs> 북한.
<laughs>
안 했어요. 북한, 북한. 엄마, 우리 간첩이에요?
자, 집으로 갑시다.
우리 간첩이었어.
자, 버스 정류장으로.
저기도 닭 돌리는 게 있었네, 여기에.
자, 버스 정류장으로 한번.
근데 봐봐, 저 닭 돌리는 거.
<laughs> 여기 또 있었고.
와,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저거는 저 망국 어디나 다 통하는 거다, 저거는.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갑시다.
어?
자, 한 손에 물 들고
시켜 먹자.
간식.
간식 들고.
아, 그냥 바꿔내.
오늘은 저게 상파울로를 먼저 갔다가 상파울로 띠에떼 버스 정류장에서 다시 띠에떼에서 밤 버스를 타고 이구아수로 갑니다.
아빠.
이구아수까지 18시간, 15시간인가?
아빠, 그래도 브라질에
버스를 타고 오늘 거의
브라질 그거.
12시간.
버스만 한 22시간 정도 타면 이제 내일 11시에 이구아수 도착으로 돼 있는데, 브라질 돼 있는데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16시간 30분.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는데 아침부터 지금 분위기가 완전히 막 음악 틀고 막 분위기가 완전 아침부터 난리다 난리. 핫하다 핫해.
오늘은?
오늘 일요일 음악 소리 들리고 동네에서 막.
아니야,
자, 10분을 걸어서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맞지 미리 표를 사놓길 잘했지.
엄청 잘했지.
자, 상파울로로 이제 6시간 버스를 타고 가봅시다. 저 안쪽으로 들어갈까? 자, 완전 버스에서 이렇게 완전 누워가지고 누워서 갑니다. 누워서.
제 시간에 출발했음.
누워서 상파울로까지. 애들 저렇게 완전 누워가지고 상파울로까지 갑니다. 자, 우리도 가보자. 누워서 가보자.
화이팅!
가보자.
여기 큰 거 있잖아.
화장실에 진짜 큰 벌레 봤지?
남미에서만 특급으로 됐어요. 진짜 이만해요.
수현이 머리만 한 거.
네.
<laughs>
지금 수화장 씻어오더니 저기 벌레 있다 그러니까.
자, 상파울로 가는 길에 지금 우바투바에 잠깐 들려서 지금 잠깐 쉬었다가 다시 출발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다. 하늘 봐라. 상파울로까지 달려가 봅시다. 자, 상파울로에 제 시간보다 빨리 도착했습니다. 빨리 도착해가지고 이제 18시까지, 18시에 버스 타야 되는데 밥도 좀 먹고 그러고 가자. 가자. 왜? 엄마 못 사는데. 가자 가자. 자, 상파울로에 잘 도착했습니다.
얘들아, 너 핸드폰 누가 갖고?
야, 밥 먹으러 2층 스테이션에 갔더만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사람이 막. 야, 뭐 먹을래?
소매치기 조심.
소매치기 조심, 소매치기 조심. 봅시다. 어디서 밥을 먹었고. 야, 상파울로 진짜 크다, 맞지?
리우보다 훨씬 크다.
야, 사람들 막 멋지네, 멋져.
오빠 저거 먹어봐야 되겠다.
재밌네요. 상파울로 여행을 할 걸 그랬나? 자, 이제 올라와서 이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이제 또 저녁 기차를 타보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뒤로 가는 게 더 편하다고 생각하고 그거
저녁 차 타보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피아노가 있어가지고 피아노 소리도 듣고
이상한 그것도 있었어.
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아니야, 올라갈 때 힘들어서 내가 귤 먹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자, 이구아수로 갑니다. 짐 다 싣고.
와,
몇 번 몇 번이야 우리?
아, 이것 좀 들어줄 사람이래.
오케이, 표를 하고 이구아수로 갑니다. 포투주 이구아수.
와, 그래도 이번
자, 야간 버스를 타고 자, 이구아수까지 달려갑니다. 이구아수.
가자, 가자, 가자.
매일 지금 저녁 6시니까 그 다음날 11시에 도착 예정입니다. 11시. 몇 시간 가는 거예요? 자, 동훈이는 벌써 잘라고 딱 차고 쳤고, 수현이 잘 자고. 자, 성미야 수고해라.
17시간 뒤에 만납시다.
17시간 뒤에 만납시다 우리. 자, 상파울로를 떠납니다.
여러분, 이따 만나요.
이따 만나요.
구독과
잘 안 보일라나? 야, 상파울로가 보니까 화려하네. 리우보다 더 큰 도시다.
그러니까. 뭐야, 너는 뭐야?
꽈배기.
도훈이는 까베기, 수연이도 까베기, 아빠는?
샌드위치.
우리 아들 어디 갔어?
안 온다.
<laughs>
잠갔다.
지금 네 번째 휴게소인데.
한 번도 안 나왔지?
수현 이거 먹어볼래? 샌드위치. 이거 너무 찼다.
내 거는
너무 차다.
우와, 냉장고에 넣었다 나온 거야?
이거.
자, 7시 45분. 이제 한 3시간만 더 가면 이제 이구아수입니다. 이구아수. 해가 다 떠가지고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빵 같은 거 하나 먹고 다 또다시 버스로 갑니다. 자, 도착해서 자, 이과수에 거의 17시간 만에 도착했나? 17시간. 이리로 나가자, 성미야. 나가자, 나가자. 자, 상파울로에서 거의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우리 27시간 만에 왔나? 몇 시간 만에 온 거지?
우리 토탈 파라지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26시간.
일단 파라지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26시간, 27시간 거의 하루 꼬박 넘게 걸려서 일단 이구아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반대쪽에도 표 끊는 데가 있던데.
아빠, 저기가 우리
일단 호텔에서 찾으러 가봅시다. 김도훈 마짐 거의 다 왔다? 다 끝났다? 들어가자. 안 힘드나? 버스에서 잠자고. <laughs> 힘듭니다.
힘듭니다. 버스에서 하루를 보낸 우리 가족.
버스에서 하루를 보내줘. 들어가자. 저게 폴스갈리. 저거 영현아 저거 맞나? 폴스갈리. 오케이, 가봅시다.
I want to party.
저거 봐봐. 지나가 저 120번 맞는가 봐봐 저게. 자, 폴스갈리 호텔. 우리 1박만 할까? 1박만. 짐을 좀 맡겨줄 수 있을까? 물어보자.
그냥 아빠가.
자, 이구아수 이제 이구아수 가기 전에 또 환전하려고 이제 와가지고 밥도 먹고 이구아수로 출발하겠습니다.
엄마 오이, 오이.
우리 맨날 먹는 이거 닭가슴살 지겹지도 않나, 영현아?
네.
괜찮아? 니 브라질 살아도 되겠다, 야.
네.
닭 없으면
오빠 소금.
서브웨이.
세계여행 못해.
서브웨이 괜찮나?
어.
오케이. 자, 먹고 이구아수로 가봅시다.
아빠 소금 혹시 몰라서요.
도훈이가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코하고 다 헐었어 지금. 이 큰일 났다 이거. 내가 괜찮으니까 도훈이가 아프네 이제. 먹고 힘내라. 삼계탕은 없다. 서브웨이다.
힘들게 걸어서 여권 가지고 와가지고 버스터미널 안에 있는 환전소에서 드디어 브라질 돈으로 환전을 합니다. 우리가 브라질 내일 떠나는데 <laughs> 환전하네 우리는. 버스비 때문에. 버스비는 오로지 cash만 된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카드 사용이 안 됩니다. 나머지 다 카드 되는데.
드디어 브라질 돈을
그러니까 드디어 떠나기 전날 브라질 돈을 보내.
프랑스라는
더 쳐주지도 않고 똑같네. 돈 환전해주는 거는.
Yes, I have to buy a ticket over there. Guide, I know, I don't need. I don't need. That's okay.
No, I will help you.
자, 보트 trip 하라고 되게 꽃이 산다. 막 꽃이 샀고. 우리 이제 표를 샀으니까 수인이 공짜. 도란이 많이 안 좋아 빈다. 이 몸도 안 좋은데 영양이 또 똥 눌러가서 안 나오고. 이제 요 이구아수폭포를 보러 가봅시다. 아니야? 수현아, 어디로 가? 일로 와.
아이, hey,
자, 저거 버스를 타고
wait, wait.
너무 커서 버스로.
가봅시다. 자, 티켓, 티켓, 티켓. 티켓.
버스를 많이 타니까 여기가 따박도 엄청.
예.
야, 여기 옆에도 보이고 완전 꿀개인데 꿀개?
자, 아빠는 여기 앉은, 자, 2층에 앉았습니다.
야, 꿀개인데 꿀개?
엄마 일로 와.
이게
아,
여기 누가
수연이 옆에 가세요.
다 같이 안 앉으면 안 돼, 우리 맨날.
꿀개 꿀개.
출발하면 출발.
잡아봐.
와, 옆에도 보이고 정말 좋다, 정말 좋아.
자, 뭐지? 저기 왜 딱 집이 하나 있지?
진짜 시원하고 좋다. 와.
근데 우리 진짜 여기 날씨 진짜 잘 선택된 것 같아.
응, 완전 좋아. 시원해.
이게 지금 계속 좋아, 맞지, 날씨가?
이집트부터
이집트도 좋고 튀니지도 날씨 잘 골랐고, 맞지?
이집트부터 날씨가 빠질 수 없는 이집트.
근데 우리 이집트 다음에 유럽 갔잖아. 근데 너무 춥지 않았어?
들어가자.
아, 보르도 날씨는 끝장이었지. 날라갈 걸.
맞는 것 같아. 이게 first stop인 것 같은데. 두 번째 정류장이라 이 말 같아.
그냥 가자.
그냥 가보자. 들어가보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빠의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아, 이쪽이야.
여기로 가는 거 봐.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고?
뭐?
여기 아까 저 돼 있더라.
연지가 잘하네.
자, 첫 번째 사이트가 나왔습니다.
둘, 셋, 다 합쳐진 거네.
이구 아뚜다.
물소리가 들리죠?
이구 아뚜.
자, 가보자. 수량이 좀 있나?
아니, 취향이 없네.
수량이 없어? 우리 갈 때마다 수량이 없네.
나이아가라는 별로 없어.
와,
공부가
가보자. 아, <laughs> 빨리 가자.
아,
잘하고 있나?
다리 이쪽이 없어.
자, 저쪽에 보면 이제 첫 번째 사이트가 보입니다. 첫 번째 사이트 얼마나 멋진지.
아, 세상.
아, 물이 별로 없습니다. 물이 별로 없습니다.
아, 그렇게 처음에.
도마뱀이다! 도마뱀이다!
어?
도마뱀!
와, 진짜 크다.
야, 요, 또 있다, 또 있다.
야,
그래, 발로 하면 안 되지.
잡아 발로.
<laughs>
와, 장난 아이씨. 아, 쫄았어.
가자, 빨리 좀. 아빠 내 또 발견해줄게.
어?
야!
어디?
어디?
어디? 어, 나 갑자기 나 앞길을 막았어. 야야야!
<laughs> 도마뱀 진짜 많다.
야야야!
자, 이제 걸어오니까 두 번째 브라질에서 보는 사이트.
포인트, view point. 보트 투어 한다, 저기.
아, 시원하네.
도마뱀 생각은 김경현.
애들은 진짜 도마뱀 본다 정신없다. 이거 폭포 봐봐.
야, 근데 물이 진짜 별로 없다.
물이 많이 아예 없는 거지.
아, 물이 없다.
수량이 너무 없다.
저로 또 가보자. 자, 이제 세 번째 view가 보이는데 아쉽다. 물이 많이 없다. 물이 많았으면 좋았을 건데.
여기가 나가는 길인데 벌써?
아마 여기 이제 뭐 마시고 가는 거. 자, 좀 아쉽네. 물이 많이 없다.
여기 다 흘렀을 건데.
그러니까 홈파팽 폭포부터 다 실패네 계속.
나이아가라 성공했잖아.
아, 다들 코아티다 코아티.
어.
와, 진짜
얘네들이 물 수도 있대.
코아티가 코아티 가붙다.
귀여워.
얘네들이 물 수도 있대. 그냥 보기만 해래, 알았지?
올라왔어? 코아티?
들어갔어.
들어가 피스. 코아티 들어가 피스.
대박 귀여워.
코아티 찾으러 가보자. 수연아 보여? 저 앞쪽으로.
무지개다.
무지개 폈다. 무지개 폈다.
와우.
무지개 폈다.
와, 가보자.
가보자.
무지개 보러 가자.
그래도 폭포 소리 좀 시원하게 들린다. 또 맞지?
어. 야, 근데 물이 없는 게 이 정도인데.
물이 없는 게 그래. 아, 참 아쉽다. 좀 더 잘 보이나? 짜자잔. 어, 시원하네. 이쁘네.
무지개가 여기서는 끝에만 보인다.
야, 여기는 좋네.
무지개가 안 보여.
무지개가 폈네. 무지개 폈네. 야, 한번 내려가 볼까?
현아, 빨리 와서 봐. 현아, 서봐. 서봐. 끝에 같이 나온단 말이야.
야, 무지개 폈어. 무지개.
현아, 앞에 서봐.
야? 야.
가까이 왔습니다. 조금만 더 가보자. 저기가 그거다. 오, 시원하다. 돌아 저 물안개 봐봐, 물안개. 가자.
갑니다.
이야,
무지개.
무지개 폈다. 들어가자. 어. 와.
Ahí en la oreja.
어허. 야, 시원하다. 저기 그거네. 가자.
아, 나도 찍어볼래.
들어가자. 자, 여기서부터 이제 아들이 한번 찍어봐. 자, 가보자. 와, 좋다, 시원해.
저기다. 무지개도 보여. 근데 고프로에서는 잘 안 보인다. 잠시만. 사진 찍으신다. 근데 확실히 왜 이렇게 나이아가라보다 큰 거 같지?
하지. 아빠 해, 아빠 하지.
폭포가?
자, 자, 들어가자. 아, 멋지다. 우! 한국 분이시다, 한국분. 한국분 처음 만났다. 처음이다. 이야.
쌍무지개다. 쌍무지개다.
다 베리겠네.
나 물 진짜 맛있네.
이야, 물 다 베린다. 으아, 마지막까지. 와, 이거 진짜 멋지네. 야,
정말 차갑다.
진짜 멋지다. 가볼까? Obrigado. 야, 야, 완전 멋있네. 야,
물 먹으라고.
분위기 미쳤음. 너무 좋다 이게.
돈 또 던져놨지?
김도훈 뭐하노 너가? <laughs>
아, 시원합니다. 가까이 오니까. 그래도 자, 멋지네. 씨, 내가 모르고 팅 했다, 머리.
아 진짜?
자, 엘리베이터 타고 한번 가봅시다. 엘리베이터.
기다려봐.
아, 물은 안 돼. 왜 오니까, 와, 이렇게 한 번에 다 보이는 거야?
와우.
이야. 오. 저쪽 view로 한번 가볼까? 자, 모든 브라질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바이바이.
이구아수에서 마지막.
엄마.
누구야, 누구야?
이거 하다 팡 이렇게 됐어.
누구야, 누구야?
저요.
자, 이제 돌아갈까요? 호텔로 돌아갑니다.
예.
아, 진짜 아파.
안녕.
좀 잘 좀 해라. 아를 진짜.
아니 내가 이렇게 하는데 지가 온 건데.
외출이 금지돼 있어.
얘들아, 신기하지 않아?
뭐가요?
우리가 여기 있는 거 자체가 지금까지 8개월 동안 여행을 또 하고 지금도 하고 있고 이런 게 너무 갑자기 신기하네.
왜요?
끝이 아니야.
여기 있는 거 자체가.
끝이 아니야.
엄마, 저는 여행이라는 게 똑같아요.
아빠가 지금 어떻게든가 지금 다시 나올 궁리를 하고 있어.
아니 지금 벌써 우리가 8개월을 완전히 진짜 다 끝내고 9개월째야.
동훈이 시험치고. 아이고.
9개월째 하고 있는 거야.
저 차 타고 들어가겠네.
신기하다.
왜 일로 안 와?
나오면 되지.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다. 한국 들어가면.
신기반기 신기반기.
난 모르겠다.
델타 항공에서 이메일 왔다.
<laughs>
뭐라고요?
자, 오늘 일정 다 끝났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봅시다. 레스토랑 있나? 레스토랑 있나?
먹어.
근데 내가 진짜 잘 먹네 이제.
아, 뭐 바꿔 봐봐요.
아무거나 잘 먹는데.
이제 진짜 아무거나 잘 먹네. 팥죽 맛있나 팥죽? 브라질 팥죽?
못 따라잡아 브라질파.
<laughs>
아, 근데 콜라 벌써 다 마셨어. 아, 훨씬이다.
잘 먹네.
So very good.
수현이도 맛있어? 브라질 음식 먹을 만해?
Good.
Good.
그냥 브라질 오면 팥죽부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팥죽부터.
근데 팥죽이 그렇게 소금을 많이 넣으면 짜거든요.
그래, 내일은 이제 아르헨티나로 갑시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먹고. 자, 오늘 진짜 밥 먹고 진짜 일정 끝. 일정 끝입니다. 일정 끝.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난리가 났다, 애들끼리.
아, 영만아, 너 뭐 먹을 거 없어.
<laughs> 좋단다.
Sweetie is gummy gummy.
오늘 애들 잘 자겠다, 맞지?
Gummy is 물컹 물컹.
아, 눕는다는 게 뭔지 알게 될 거다 아마.
그래.
아니, 거미 거미지.
자자.
Gummy gummy.
내일 샤워할까? <laughs> 오늘 샤워하지 말고.